이번만큼은 저를 딛고 검찰개혁이 확실히 성공할 수 있도록 국민들께서 끝까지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타이거행크입니다. 조국 장관은 작년 10월 14일 오전 11시 검찰 특수부 폐지를 비롯한 검찰 개혁 방안을 직접 발표했습니다. 개혁 방안 발표 후 3시간 뒤 조국 장관은 검찰 개혁을 위한 불쏘시개 역할은 여기까지입니다 라는 입장문을 발표한 후 장관 취임 35일 만에 사임사를 밝혔는데요. 개혁의 불쏘시개를 자청한 조국 장관의 마지막 말은 검찰개혁의 디딤돌이 될 터이니 자신을 딛고 넘어가 달라는 당부였습니다. 그로부터 1년, 이번엔 적폐들의 공격이 추미애 장관에 집중되며 작년 모습을 연상시키고 있지만, 그럼에도 조국 장관이 만들어 놓은 디딤돌 위에서 추미애 장관과 개혁 세력의 대처 능력은 작년과는 확실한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조국 장관이 만들어 놓은 디딤돌 위에서 추미애 장관이 어떻게 검찰개혁을 추진해 나가는지 간단한 사례를 가지고 풀어보려 합니다. 작년 10월 14일 조국 장관은 퇴임 전 마지막 업무로 대검찰청 감찰부장의 판사 출신 한동수 변호사를 제청합니다. 이는 유명무실하고 제 식구 감싸기에 바빴던 검찰의 감찰 관행을 바꾸고 검찰개혁에 반기를 든 윤석열 검찰을 감찰권으로 제압하기 위한 조국 장관의 마지막 포석이었습니다. 하지만 조국 장관의 기대와 달리 윤석열 총장의 견제도 거셌습니다. 당연히 대검 감찰부에서 맡았어야 할 검언유착 사건이나 한명숙 총리 증인 조작 사건에 있어 한동수 감찰부장의 감찰 개시 보고가 있었음에도 윤석열 총장은 의도적으로 외면했고 감찰부가 아닌 인권부로 사건을 넘겼습니다. 사실상 검찰총장이 대검 감찰부를 의도적으로 무시한 것으로 한동수 감찰부장의 행보에는 제동이 걸릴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런 상황이 계속 이어지자 한동수 감찰부장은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이런 상황을 직접 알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총장의 대검 감찰부 패싱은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으며 한동수 감찰부장은 대검에서 철저히 배제되고 말았습니다.
저희가 청취자 문자 열어놓고 받고 있는데 임은정 검사도 공수처에 들어가서 뭔가 역할을 좀 하셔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문자들이 엄청나게 와요.
예, 공수처에서의 역할은 많은 역할이 있을 수 있는데요. 전 고발인으로서의 역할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laughs> 예, 고발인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할 각오입니다.
<laughs> 외부에서?
그러니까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까지 검찰은 경찰 수사했고요. 그다음 정권 수사했고요.
네.
그다음에 법원도 사법농단으로 수사했지 않습니까?
네네.
수사의 성역은 검찰이에요. 정말 많은 검사들이, 전 현직 검사들이 구속되는 수사를 받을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고 지금까지 수사의 성역이었던 검찰을 수사한다면 여기는 황금어장이다. 그물만 내리면 범죄자들이 <laughs> 걸려올 것이라도 저는 좀 생각이 들어서 이 황금어장에서 이 물고기입니다. 이 물고기입니다. <laughs> 라고 말해주는 <laughs> 고발인의 역할이 정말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제가 그런 역할을 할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검찰 내부에서 검찰개혁의 목소리를 내온 임은정 울산지검 부장검사. 검찰개혁을 지지하는 많은 국민들은 임은정 검사가 검찰개혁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 기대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검찰 정기인사가 있을 때마다 임은정 검사가 어떤 보직을 맡게 될지가 초미의 관심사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그러나 지난달 끝난 검찰 정기인사에서 임은정 검사의 이름은 끝내 거론되지 않았고 이에 많은 국민들은 실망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반전은 정기인사 열흘 뒤인 9월 10일 일어났습니다. 법무부가 임은정 검사를 대검찰청 감찰연구관으로 발령하는 원포인트 인사를 단행한 것인데요. 법무부는 임은정 검사를 감찰연구관으로 발령하며 감찰정책 및 감찰부장이 지시하는 사안에 관한 업무를 담당할 예정이라 밝혔습니다. 맞습니다. 임은정 검사가 발령받은 보직은 조국 장관에 의해 임명되었으나 윤석열 총장에 의해 배제되고 있었던 한동수 감찰부장. 이 한동수 감찰부장과 원팀이 되어 검사들에 대한 감찰을 하는 업무였습니다. 저는 이것이야말로 조국 장관이 초석을 깔고 그 위에 추미애 장관이 실행을 하는 전현직 장관의 합작품이 완성된 것이라 생각하는데요. 이제 임은정 검사가 한동수 감찰부장과 함께 본인이 얘기한 황금 어장에서 적폐 검사들을 적발해 나가며 검찰개혁의 초석을 닦는 일이 현실로 다가왔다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 구독 버튼은 항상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